할렐루야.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. 보라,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. 오늘은 인내하는 자가 승리한다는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. 역사가들이 일본의 삼 대 영웅이 누구나, 누구냐 말할 때에 세 사람을 말합니다. 오다 노부나가 직전 신장을 첫째 말하고, 두 번째는 도요토미 히데요시 풍전수기를 말하고, 셋째는 도쿠가와 히데요시 덕천가강을 말합니다. 이 세 사람을 평가할 때 역사가들은 두견새 한 마리를 두고 이렇게 말합니다. 우연히도 저들이 한자리에 만났는데 거기 두견새가 있었으나 그 두견새가 울지 않았습니다. 그때에 노부나가 직전신장이 말했습니다. 두견새가 울지 않으면 저놈을 죽여버리겠다고 했습니다. 그 말을 받은 풍신수길은 두견새가 울지 않으면 울도록 만들겠습니다고 했습니다. 뒤이어서 덕천가강이 말했습니다. 나는 두견새가 울도록 기다리겠습니다. 저들이 한 시대에 다 영웅이었지만 역사가들은 일본 최대의 영웅이 누구냐 물을 때 이구동성으로 덕천가강을 말합니다. 오랜 세월 동안 참고 기다리면서 준비하며 싸웠던 덕천가강은 드디어 막부시대를 열게 되어서 일본의 통일과 평화를 구가했습니다. 출애굽기에 나오는 세 영웅이 있습니다. 모세, 여호수아, 갈렙입니다. 저들은 다 같이 인내하는 승리한 사람들입니다. 모세는 사십 년을 참고 기다려서 팔십 세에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가 되어서 크게 승리했습니다. 여호수아도 사십 년을 모세를 수종들면서 인내하면서 살았습니다. 그도 이스라엘 지도자로 크게 승리했습니다. 갈렙은 사십오 년 동안을 섬기며 싸우며 기다렸습니다. 마침내 그도 자기의 기업을 얻었습니다. 인내하면 승리합니다. 여러분은 얼마나 참고 기다렸습니까? 이제 기다림에 지치셨습니까? 좀 더 인내해 보십시오. 욥은 끝까지 인내해서 마침내 복을 받았습니다. 끝까지 인내하면 복을 받습니다. 끝까지 인내하면 승리합니다. 당신도 위대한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하나님의 때까지 참고 기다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. 끝까지 하나님이 축복하실 때까지, 끝까지 승리할 때까지 참을 수 있는, 기다릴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